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연의 법칙에 따르면 세례자 요한의 탄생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즈카르야는 아들의 탄생 소식을 듣고 믿지 못했습니다. 가브리엘 대천사가 너의 청원이 받아들여졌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너에게 아들을 낳아줄 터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라고 말했을 때 그는 불신했습니다. 제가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저는 늙은이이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하고 대답했습니다. 그 때문에 그는 벙어리가 되어야 되었죠. 세례자 요한이 탄생했을 때 엘리사벳과 즈카르야의 기쁨은 말할 수 없이 컸습니다. 그들은 감격했습니다. 이웃과 친척들 또한 함께 기뻐했습니다. 친척과 이웃들이 아기의 이름을 가문의 전통에 따라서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자 아기의 어머니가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아기의 아버지에게 아기 이름을 무엇이라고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을 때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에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습니다. 요한은 하느님께서 은혜를 베푸셨다는 뜻입니다. 아기는 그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하느님의 은혜이며 놀라운 하느님의 선물이었습니다. 그때 즈카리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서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습니다. 이웃과 친척들, 산악지방에 살던 사람들은 세례자 요한의 탄생 소식과 그의 얽힌 이야기를 듣고 보면서 놀라워했고 경이로워했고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감격했고 감사했습니다.
신앙을 지닌 사람들의 태도와 반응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을 지닌 사람들의 태도는 하느님의 사랑에 놀라워하고 감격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느님의 사랑에 감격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감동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끝없이 감사하는 것입니다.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신앙입니다. 하느님의 활동하심을 보았을 때 놀라워하고 경이로워하는 것이 신앙인이 지녀야 되는 태도입니다. 나의 자세, 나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가 왜 이렇게 어떤 생기가 넘치지 않는가? 기쁨이 없고 뭔가 좀 여러분이 지금 입고 온 그 검은 옷들처럼 그냥 다 뭔가 칙칙하고 어두운가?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했을 때도 목소리는 왜 이렇게 축 처져 있는가? 또한 사제와 함께 왜 기쁨이 없는가? 표정은 왜 이렇게 심각한가? 여러분 마음에 하느님에 대한 감격하는 마음, 감사하는 마음, 감동하는 마음, 그런 게 사실은 그런 감정이 우리 마음 안에 없다. 그 때문에 생기가 없는 거예요. 생기가. 왜 그런가? 우리가 반성해야 되겠지만 우리가 주님의 활동에 대해서, 성모 마리아께서 활동하시는 것에 대해서 놀라워하고 감동하고 감격하지 않는다. 경이로운 마음을 품고 있지 않다. 그런 생각입니다.
여기 여러분이 오신 남양 성모성지에서 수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죠. 기적이죠. 자연의 법칙을 거스르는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서안나 할머니가 계세요. 저희 어머니하고 연세가 같아요. 팔십구 세예요. 이 안나 할머니가 이천십일 년? 아니, 그 전인 것 같아요. 남양 성모성지 이십 주년 때, 지금은 삼십 주년이 넘은 거죠. 이십 주년 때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받은 은혜에 대해서 증언해 주십시오라고 소식지에 여러 차례 내었었고, 그때 제가 편지를 한 통 받았습니다. 신부님, 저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은 제가 오 년 동안 이 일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하면 저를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쳐다볼 것 같고 또 그렇게 말할 것 같았습니다. 저는 폐암 환자였습니다. 그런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분에게 제가 연락을 했고, 그렇게 해서 성지에 오셨고 사람들 앞에서 말씀을 나누셨죠. 여러분, 폐암은 좀처럼 그렇게 치유가 되기 쉬운 병이 아니죠. 지금 어, 우리나라 사람들의 사망하는 그 이유 가운데 큰 암이 폐암이에요. 이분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병원에서 폐암이라는 진단이 나왔고, 그리고 어, 수술 날짜도 잡았고, 어, 병원에 가기로 되어 있는 날 병원을 가지 않고 여기 왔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나를 낫게 해달라고, 치유해달라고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냥 성모님의 집에서, 성모님의 왕국에서 기도하다가 내가 쓰러져 죽으면 이곳에 계신 신부님께서 나를 장사 지내줄 것이다. 그런 마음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가족이 없고 혼자 삽니다. 아무도 저에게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나를 낫게 해주세요, 살려주세요 라는 기도를 바치러 온 게 아닙니다. 그냥 성모님의 집에서 기도하다가 죽고 싶다, 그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치유된 것은 한 번에 치유된 것도 아닙니다. 제가 주차장에서 경당까지, 우리가 미사를 지냈던 그 예전의 경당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경당까지 걸어 올라오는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주차장에서 경당까지 삼십 분이 넘게 천천히 그렇게 걸어 올라와야 했습니다. 육 개월여 동안 일주일에 한 번 이곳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그냥 이곳에서 기도하다가 죽겠다, 그 마음으로 왔습니다. 성모님 집에서 죽겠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미사에 참례하고 있는데 주님의 기도를 바치는데 뜨거운 기운이 올라오면서 나도 모르게 힘이 나고, 그리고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건강했습니다. 그러나 아무에게도 이 이야기를 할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유다 산악지방에 있는 사람들은 아기에게 일어난 이 탄생의 소식을 듣고 놀라워하고 경이로워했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의 크신 그 자비에 감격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들은 그러한 하느님의 놀라운 활동에 대해서 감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느님의 활동하심에 대해서 뭔가 이야기를 할 때 이상한 사람 아니야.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놀라운 일이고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그 일은 이상한 사람 아니야. 함께 기뻐하고 함께 놀라워하고 함께 감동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일어난 일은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할머니가 아무 얘기도 하지 않으신 거예요. 그렇게 오 년이 지난 다음에 폐암이 아무런 수술도 받지 않고 치유, 무슨 그 어떤 것도 하지 않고 그냥 치유되었습니다. 그리고 할머니는 저에게, 신부님, 제가 항암 치료를 했으면, 수술을 받았으면 들어갔을 돈입니다 라면서 그러한 글을 적어서 저에게 봉투를 줬습니다. 그 봉투 안에 이천여만 원이 들어있었습니다. 여러분의 표정을 봐도 조금 더 놀라워하지 않는 것 같아요. 경이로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 할머니가 그 일이 있은 지가 지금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나. 지금 팔십구 세예요. 칠십 대 때에 일어난 일이에요. 그러면 이것은 자연 법칙에 따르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이러한 일에 대해서 감동하지 않아요. 그리고 어떤 도무지 화제가 되지 않아요.
그냥 드라마에 나오는 무슨 그런 건 여러분이 그냥 장안의 화제가 되는 거예요. 근데 하느님의 활동, 하느님이 하시는 일, 성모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는 놀라워하거나 감격하지 않아요. 이게 우리의 신앙이 생기가 없는 이유 가운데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하느님의 활동, 주님의 활동, 성모님의 그러한 놀라움을 보았을 때 감격하고 내일처럼 기뻐하고 내가 함께 기쁨을 갖는 마음을 가질 때 나도 자극을 받는 거죠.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성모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구나. 어, 나도 믿음을 가져야 돼. 기도를 바쳐야 돼. 이런 어떤 자극을 받고 신앙생활을 더 열심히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나에게 일어난 일이 아니니까. 그러면서 이상한 할머니야. 이러한 태도는 신앙인의 자세가 아닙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러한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교회 안에 이렇게 너무 많이 자리하고 있지 않는가. 하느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우리 가운데 힘차게 활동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성령의 배우자이신 성모 마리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당신의 살아계심의 역사, 자비를 드러내 보이시죠. 우리는 이런 하느님의 활동에 감격하고 감동하고 경이로워해야 됩니다. 그때 우리의 신앙은 생기가 넘치지 않을까, 아, 그런 마음입니다. 오늘 세례자 요한의 탄생 이야기를 들으면서 유다의 온 산악 지방에 있는 사람들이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놀라워했고 경이로워했다. 그러면서 그들은 말했다. 이 아기가 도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우리의 삶 안에서도 하느님은 함께하고 계십니다. 우리 개인의 역사를 이렇게 볼 때, 아, 그때 하느님이 나를 돌봐주셨구나, 그런 순간이 있는 거죠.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하느님의 사랑에 감동하고 감격하고 기뻐하는 그러한 신앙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평화를 빕니다. 감사합니다.